자, 비가 많이 와서 망가진 게 없나 한번 둘러보러 나와 봤습니다. 비가 오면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래갖고 농작물이 바람에 쓸려서 쓰러질, 쓰러지지 않을까 해서 둘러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요. 아, 아주 비가 하루 종일 오고 하니까 아주 공기가 좋습니다. 아주 공기도 좋고 초록초록하고 그렇습니다. 잔대싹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음, 요거는 곤드레, 곤드레 나물이고요. 곤드레 나물. 오늘 밤에도 비가 많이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갖고 어, 비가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오이가 아까 땄는데 여기 또 하나 달린 게 있네요. 자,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